진실의 방으로. 아, 이거 사람을 왜 찔렀냐고 이 개새끼야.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난 따라. 어우, 씨.
진실의 방으로.
잠깐만, 왜 이렇게 세지? 뭐야? 아, 와, 존나 아파. 오른만 잡아두게요. 아무도 안 도와줘. 아, 뒤져. 그렇지. 아, 내가 근데 바보같이 여길 기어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 이거 이거 노노노노노노노. 아, 그냥 거기 밀지 이거. 그게 이득인데. 이 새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버를 부리다 뒤져요. 아, 이 새끼 뭐저리냐? 와, 씨발. 이지 노린다. 오! 아씨, 깜짝이야. 이즈, 이즈, 무조건 이즈. 어? 이즈 어딨어? 이즈 어딨어? 이즈 저기 있네? 죽여줘. 아, 뺏겼어요. 저거 그렇지! 스턴 싸게! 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딱 대. 비전 없어 너. 베이스 씨발. 달려 달려!
이 새끼는 거의 그냥 야스오야, 야스오. 이제 또 이거 타겠지? 타고 또 타고. 야스오 이를 그냥 탑재돼 있네. 어, 뭐지? 뭐지?
뭐지?
어, 복귀텔.
뭐지?
뭐지? 오케이. 에코 와서 완전히 불구로 만들어준다. 타겠지? 어, 안 탔네? 예상 불가. 와, 이것 봐. 탑재돼 있다니까 그냥. 이 야스오 이랑 다를 게 뭐야? 뭐야, 왜 뒤져 있냐 쟤? 아, 아. 어. 아, 한번 해보자. 뒤졌죠? 응, 뒤지고. 처형이네 근데. 왜 처형이야? 내 이가 안 끌렸냐? 그지? 봤지? 뭐지? 빰빰빰빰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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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이 새끼 뭐야 대체? 왜 뒤져주지? 아, 감사합니다 이렐리아님. 에이스 잡았죠? 궁도 사라졌죠 쟤도. 이겼죠? 아, 도망가. 아니, 이 구간에 탑칼리스타를 든다고? 씨에스만 챙겨 먹자. 절대 못 이겨. 아, 맞췄다? 와, 가능? 이러면 가능이지. 오! 아, 이기냐? 아씨. 아, 뭔 데미지 있다고야. 잡았다. 네이스. 뭐야? 와, 뭐야? 오, 씨. 씨.
오케이. 드디어 쉬운 상대 만났구만. 드디어 쉬운 상대를 만났어. 아, 칼리 아니니까 존내 편해. 와, 칼리 아니니까 개편해 진짜. 와, 야, 몇 명이 오는 거야 이거? 너라도 자르고 가야겠다 이거. 오케이. 너라도 자르고 가라. 아, 아, 이걸 못 잘랐어. 와, 씨. 네. 어, 어. 미안해. 아이, 미안해. 알지?
어이가 없네, 개새끼.
야, 뭐야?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와, 이게 챔프인가? 아, 오! 이 상황에서 쓰는 거지, 초시계는. 빨리 먹어야 돼. 그니까 떠볼까? 그렇지. 저거 잡아, 저거. 라일라이 제발 묻혀라. 나이스. 이거지. 종로로 갈까요? 명동으로 갈까요? 차라리 청량리로 갈까요? 블란이 예측을 해야 돼. 딱, 어? 뭐야? 아, 네, 난입, 아, 아, 씨발, 씨발. 아, 알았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안 그럴게. 어! 저거 맞췄으면 되는데, 최후의 일격. 아, 진짜. 아! 흐! 음. 어? 바로 그냥 해보네. 써서, 에이. 잡았. 와! 와, 저게 진짜 싸움 수준 레알 실화냐? 진짜 에반데. 아, 미친! 구 분 실화냐? 돌았어?
난 바람났어.
아, 미치겠네. 욕 먹겠다.
이걸 사나요? Oh shit! 진짜 지랄! 이건 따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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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짧은 거리를 타기 위해서 Q를 minion한테 썼어? 정말 대단해요, 정말! 그 짧은 거리에 굳이? 어? 와! 이번 건 선 넘었다. 이거 잠깐만. 내, 내 눈이 잘못됐나?